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토트넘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독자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아, 이 크리스마스 아침이 밝았고 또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따뜻한 이 손흥민 선수의 소식을 갖고 왔습니다. 이 손흥민 선수가 최근에 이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보여준 모습이 또 굉장히 멋있었죠. 한 골을 직접 기록하기도 했고 그리고 다른 팀원들을 도와주려는 그런 모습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그런데 이 손흥민 선수의 최근 모습을 보면서 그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아, 손흥민 선수가 경기 중에 계속 실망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그럴 필요가 있나 싶다. 그런데 이 손흥민 선수의 실망이 비단 자기 자신한테 패스를 안 했기 때문은 아닌데요. 특히 최근에는 이 손흥민 선수가 존슨한테 실망했다라고 한 이야기가 기사로 나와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 실망의 이유를 들어보면은 아, 오히려 따뜻한 마음이 드는데 무슨 이야기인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자, 지난 경기 자신의 친정팀인 노팅엄 포레스트를 만났던 이 브레넌 존슨은 이 머리에 부상을 당하면서 약간의 출혈이 있기도 했고 여하튼 이제 경기를 뛰기는 어렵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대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토트넘 입장에서도 좀 아쉬운 일이었는데 브레넌 존슨이 다행히 그렇게 큰 부상은 아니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 다음 경기에는 이제 헤드밴드를 차고 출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이 브레넌 존슨에 대해서 아, 뭔가 좀 devastated, 그러니까 약간 좀 실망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이야기인지 풋볼 런던에서 나온 기사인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풋볼 런던에서는 존슨이 지금 토트넘의 셔츠를 입고서 단 한 골을 기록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일단은 다른 팀원들에게 굉장히 많은 찬스를 만들어주고 있고 그리고 자신 역시 언젠간 좀 골을 넣지 않겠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외신에 보면 손흥민 선수 역시 이제 존슨에게 기회를 주려고 노력을 했지만 존슨이 놓치면서 굉장히 안타까워했던 그런 장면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it was something that left Tottenham captain devastated. 그러니까 이, 이 존슨이 뭔가 골을 기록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아, 이 손흥민 선수에게는 좀 실망스러운 그런 일이었다고 해요. 그러면서 스퍼스 플레이, 이게 이제 토트넘의 오티티 같은 건데 이 시즌권을 보통 구입을 하지 않습니까? 이 시즌 시작을 할 때 프리시즌이 있을 때 그때 이 프리시즌 보신 분들은 이 스퍼스 플레이 구독을 하셨을 텐데 여하튼 이 스퍼스 플레이를 통해서 손흥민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I was so devastated. 난 진짜 너무 실망했었다. 근데 왜 실망했냐면은 내, 나한테 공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아니라 I wanted my bro to score. 나는 내 형제가 골을 넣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는 확실히 득점을 할 것이고 그리고 그가 득점을 했을 때 우리가 함께 celebrate, 뭔가 이렇게 세리머니를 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이 오는 것을 나는 지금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손흥민 선수가 어, 자신한테 공이 안 와서 화를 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 그것보다는 이 존슨한테는 특히 아, 직접 골을 못 넣은 게 너무 아쉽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제 존슨이 이제 어떤 식으로 활약을 했는지 좀 살펴보면은, 자, 일단 십일 분 장면, 손흥민 선수가 측면으로 공을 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에메르송이 뛰어들어가는 걸 보면서 이제 준 건데, 근데 이제 에메르송이 이제 이 공을 받아가지고 크로스를 올립니다. 상대 수비수가 이제 어느 정도 더 앞에 있었기 때문에 존슨은 옵사이드가 아닌 상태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에메르송의 완벽한 크로스가 들어온 거고, 그리고 이 크로스를 놓쳐버린 이 브레넌 존슨이 이 공을 이제 위로 날려버립니다. 첫 터치가 좀 아쉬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에메르송이 사실 첫 터치로 바로 이 손흥민 선수의 패스를 크로스로 준 부분도 좋았는데, 아, 이 마무리가 좀 아쉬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대목이고, 브레넌 존슨은 곧바로 자신이 큰 기회를 놓쳤다라는 것을 알고서 이렇게 머리에 자신의 손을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알기로는 한 삼십육 퍼센트의 득점 확률이 있었던 굉장히 아까웠던 찬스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오늘 경기 이 존슨이 이 얘기를 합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나는 경기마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생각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뭔가 내가 이 시즌 끝에 몇 골을 넣었어야 하나라고 생각하기에는 아직은 이 매 경기 보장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 스쿼드 전체를 보면은 너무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앞으로 뭐 열 경기, 열다섯 경기를 앞서서 이제 보다 보면은, 그러면은 이제 결국에는 out of the team, 이 팀에서 결국에는 배제되게 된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집중을 하지 않게 된다면은 좋은 선수들이 내 자리를 그냥 채워넣을 것이다 라고 존슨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자, 뭐 존슨의 이러한 생각이 진짜인지 아닌지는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왜냐면은 지금 윙어에 존슨만큼 뭔가 좀 파괴력이 있는 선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 부상 선수가 돌아왔을 때 존슨은 어쨌건 클루셉스키한테 윙 쪽에서는 좀 밀리고 있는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존슨 입장에서는 아, 일단 내가 뛸 수 있는 경기가 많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좀 조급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야기한 것처럼 여하튼 골을 넣으려고 집중하는 것, 이것이 뭐, 뭐 다음 경기, 그 다음 경기를 생각하라는 뜻은 아니죠. 그냥 그 순간에 정확하게 마무리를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근데 존슨 같은 경우에는 여하튼 한 경기씩 일단 잘하려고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I think for me, 나에게는 every single game is about getting in the position to score. 일단은, 어, 골을 넣을 수 있는 위치로 가는 것, 그것이 나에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일단 오늘 내가 가지고 있던 기회를 잘 마무리하지 못했던 것, 이것은 좀 아쉽고, 특히 에메르송이 굉장히 좋은 볼을 넣어줬을 때 이때 못 넣은 거는 좀 속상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골을 넣을 수 있는 포지션으로 지속적으로 가는 것, 이것이 결국에는 매니저가 강조하는 부분인데, 자, 이 관리자 입장에선 말이죠. 이 자신이 관리하고 있는 사람이 좋은 퍼포먼스를 내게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어떤 패턴을 형성하고 그리고 습관을 기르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아, 뭐 한 번 잘했고 못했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성공할 수 있는 포지션으로 지속적으로 가는 것, 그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단순하게 이것만 잘해내는 선수는 그냥 좋은 선수입니다. 근데 위대한 선수는 여하튼 여기 이 자리에서 갔을 때 확실한 마무리를 또 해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자, 보면은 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뭘 원하냐라고 했을 때 He wants his winger to score as well. 윙어들도 어쨌건 골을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마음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내가 좀 발전하고 싶은 부분이다 라고 이 존슨이 이야기를 했는데, 이 경기 장면들 좀 살펴보면은 일단 존슨 오늘 경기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자, 이 칠십사 분에 이 클루셉스키가 보여준 모습에서 손흥민 선수가 화낸 것, 그리고 존슨에게 좀 안타까움을 느끼는 게 자, 이런 이유입니다. 이 클루셉스키가 여기에서 공을 잡았을 때 직접 슈팅을 선택하는데 이게 픽포드 키퍼한테 막히고 끝납니다. 근데 이제 손흥민 선수는 여기서 아, 왜 안 줬냐라고 이제 화를 내고, 그리고 그 뒤에 보면은 존슨도 공 달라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결국에는 지금 한 명을 상대하고 들어와가지고 일 대일 상황, 그리고 이제 골키퍼까지 맞이하고 있는 이 각도보다는, 그러니까 요 각도보다는 지금 손흥민 선수나 브레넌 존슨한테 공이 연결되었을 때 뭐 손흥민 선수가 직접 마무리를 할 수도 있고, 자신한테 너무 세게 붙으면은 뛰어들어가는 존슨에게 이제 패스를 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선택지가 있는 상황이었는데 클루셉스키의 이 무리한 행동 때문에 결국에는 이 기회가 다 날아가 버린 것에 대해서 손흥민 선수가 굉장히 아쉬워한 것이죠. 그런데 이제 존슨 같은 경우에는 좀 다릅니다. 자, 오십사 분에 존슨이 보여주는 모습인데 일단은 이제 페드로 포로가 뛰어들어오는 모습을 보이니까 어, 슈팅하기 더 좋은 자리네 하고 내줍니다. 페드로 포로는 이 내준 공을 놓치지 않고 슈팅을 하는데 수비수를 맞고 튕겨 나오죠. 근데 이 튕겨 나온 공을 존슨이 다시 한번 받았고, 자, 존슨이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합니다. 누구한테 줘야 되나. 그런데 이제 사르가 팔을 벌리고 서 있죠. 그래가지고 이 사르한테 공을 줍니다. 사르한테 공을 줬을 때 이 사르가 다시 한번 슈팅을 하는데 이번에는 픽포드 키퍼한테 막히면서 이번 공격 턴이 이제 끝나게 되죠. 자, 그런데 자, 존슨이 보여주고 있는 이 측면에서의 이타심, 이런 부분들이 너무 좋다 이겁니다. 그런데 손흥민 선수가 이 브레넌 존슨한테 특히 답답하다라고 이야기한 이유 중에 하나가 어쩌면 자신이 보여주고 있는 그 이타심이 존슨에게 보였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존슨이 여하튼 직접 마무리를 할 수 있는 상황에서 뭔가 좀 직접 마무리를 지어줬으면 하는 마음이 이제 손흥민 선수한테도 있는 거겠죠. 근데 재밌는 사실은 그런 마음이 손흥민 선수를 지켜보는 우리 축구 팬들에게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다른 이 동료들을 아끼는 것만큼, 그리고 잘 됐으면 바라는 것만큼 지금 손흥민 선수를 바라보고 있는 저희 입장도 좀 비슷할 때가 있죠. 그래서 사실은 이 에버튼전에서 손흥민 선수가 직접 마무리를 했어도 좋았겠다 싶은 장면이 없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laughs> 뭔가 손흥민 선수가 자신과 비슷한 사람을 보면서 아, 답답함을 느낄 수 있다. 아, 사실은 사람들이 분노 포인트를 느끼는 지점이 있다고 할 때 그 분노하는 지점이 자신과 닮아있기 때문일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재밌다라고 느꼈고, 손흥민 선수가 어쨌건 I was so devastated. 아, 속상했다. 어, 나의 형제가 득점을 했으면 좋아, 좋았을 텐데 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서 속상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건데, 아, 우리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고 있는 팬들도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라는 걸 손흥민 선수가 조금은 더 알아줬으면 좋겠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들고, 자, 이 순위를 좀 살펴보면은 이 토트넘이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받았죠. 사 위에 결국에는 올라 있고 맨체스터 시티가 한 경기 덜 치렀는데 이 클럽 월드컵 때문에 한 경기를 쉬면서 연기된 이번 라운드가 이제 언제 치러질진 잘 모르겠지만 여하튼 맨체스터 시티가 그만큼 빡빡한 일정을 치르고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고, 그리고 토트넘은 조금씩 다시 한번 우승 확률을 늘리고 있습니다. 물론 영 점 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또 굳이 이런 타이밍에 토트넘의 우승 타이밍을 언급하는 이유는 크리스마스이지 않습니까? <laughs> 그리고 크리스마스에는 어쨌건 기적을 이야기하는 그런 아주 마음 따뜻해지는 그런 계절이기도 한데, 아, 뭐 토트넘 우승 못한다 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고 가능성은 있다. 그런데 여전히 이 리그 오 위를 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보도되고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조금 다릅니다. 이게 뭐 객관적인 수치로 봤을 때에도 토트넘이 일월에 선수들을 좀 영입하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 그리고 사르, 비수마가 없는 사이에 만약에 그들을 대체할 수 있는 선수들이 좀 손발을 맞추면서 그래서 일 점 오 군의 그 강력함이 좀 생긴다면, 그렇다면은 토트넘이 지금 사 위 자리 이상을 노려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지금 아스톤 빌라, 리버풀, 아스날이 지금 위에 있는데, 근데 아마 맨체스터 시티가 이제 치고 올라오겠죠. 그리고 아스톤 빌라 같은 경우에는 좀 내려갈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 안티 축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주도적인 축구를 하는 팀들보다는 이 하반기에 좀 밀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 탑사는 결국에는 아스날, 리버풀, 토트넘, 맨시티가 가져갈 것 같은데 그 안에서의 순위 싸움이 과연 어떻게 될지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좀 인상적인 부분이고, 이 아스톤 빌라가 후반기에 좀 힘을 못 쓸 수 있다라고 하는 대표적인 사례가 사실은 이제 그 셰필드와 일 대 일로 비긴 그 경기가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하죠. 리그 꼴찌팀과 이제 일 대 일로 비겼기 때문에 개성 있는 팀들의 약점을 잘 공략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아스톤 빌라의 장점은 결국에는 개성이 없거나 아니면 수비적인 팀들에게 결국에는 자신의 스타일을 만들지 못한다라고 하는 단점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아스톤 빌라는 결국에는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하튼 저는 토트넘이 사 위 이상은 무조건 기록할 것 같고 일월 이적 시장에 따라서 그리고 아시아와 아프리카의 컵 경기 상황에서 토트넘이 어떻게 대처하느냐, 이게 결국에는 그 이상의 순위로 갈 수 있냐를 결정할 것 같은데 뭐 리버풀 같은 경우에도 살라를 잃죠. 그렇기 때문에 어, 리버풀도 지금 뭐 기분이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토트넘이 좀 더 도약할 수 있는 이번 하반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십이월에 남아있는 경기들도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 계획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행복하고 그리고 따뜻한 그런 연말이 되기를 바라면서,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는 놀란 스토어 오픈 이벤트, 어, 여러분들 댓글만 달아주셔도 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이 나가기 때문에 많은 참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은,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